안녕하세요. 산호한의원입니다. 연말 연초가 되면 한 해를 결산하거나 새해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거의 빠지지 않고 모두 하는 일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국가건강검진입니다. 일반인과 사무직은 이 년에 한 번, 비사무직은 일 년에 한 번 받게 됩니다. 부지런한 분은 연초에, 대부분은 연말에 받으십니다. 천구백팔십 년부터 시행된 건강검진 덕분에 암처럼 위험한 질환이 조기에 발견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이 점은 분명한 장점입니다. 하지만 단점도 지적되고 있습니다. 과도한 검진으로 가짜병, 마음의 병, 약물 남용 같은 문제가 생긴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의학한림원에서도 지나치게 많은 건강검진 이대로 좋은가라는 심포지엄이 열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망과 직결되는 중병은 그렇다 치더라도 만성질환에서 병의원의 도움을 받아도 큰 변화가 없을 때는 한의원의 도움을 조심스럽게 고려해 보시길 권합니다. 제 개인적인 경험을 말씀드리면 올해 초 건강검진에서 당뇨병 진단을 받았습니다. 당화혈색소 십 점 일, 아침 공복혈당이 이백십오였습니다. 가족과 가까운 분들이 연달아 암으로 돌아가신 이후 극심한 스트레스 속에서 수치가 급격히 올라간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로 한약, 침치료, 식이, 운동을 함께 병행을 했습니다. 그 결과 유월에 동네 내과에서 다시 측정한 수치가 모두 당뇨 전 단계로 내려왔습니다. 생활관리 상태와 검사 수치를 보시고 약은 복용, 복용하지 않아도 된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안과 검사에서도 당뇨로 인한 악화 소견이 없었고 현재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 상태를 일 년간 유지했기 때문에 내년에도 아마 가능할 것이고 조금 더 관리하면 정상 수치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한약이나 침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운동, 식이, 수면, 스트레스 관리가 함께 가야 합니다. 다만 어느 정도는 조절했는데 마지막 문턱에서 계속 걸리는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침치료부터 하면서 옆에서 밀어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건강검진, 그 중에서도 만성질환과 당뇨병을 중심으로 한의원이 도울 수 있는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새 업무 계획보다 건강 회복이 우선인 분이라면 필요할 때 찾아오셔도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산호한의원입니다.